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세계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죠의크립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에 일곱 가지 주요 블록체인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비트코인 사 점 삼만 달러선 회복, GBTC 매도세 둔화에 미 금리 인하 기대감 합세. 비트코인의 가격이 사만 삼천백팔십구 달러로 상승하며 사 점 삼만 달러선을 회복했습니다. 이는 그레이스케일의 GBTC 매도세 둔화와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합쳐진 결과입니다. 지비티씨의 자금 유출액이 감소하고 블랙록의 IBIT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두 번째 뉴스, 테더 CEO 재고 보충 일환 USDT 십만 개 발행 승인. 테더사가 트론 네트워크에서 십만 개의 테더 발행을 승인했습니다. 이는 테더 재고 보충의 일환으로 테더의 시가총액이 천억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암호화폐 상승장의 진입 신호로 해석하고 있으며 테더의 추가 발행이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 구글 미서 비트코인 현물 ETF 광고 노출 개시. 구글이 미국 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광고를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구글의 암호화폐 및 관련 상품 정책 업데이트에 따른 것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기업들의 인터넷 마케팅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글의 이번 조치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대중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뉴스, 이더리움 staking 물량 사상 최고치 경신. 이더리움의 staking 물량이 약 이천구백삼십구만 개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체 공급량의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며 staking 참여 보상률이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을 장기 투자 자산으로 인식하는 투자자가 증가했다는 해석이 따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 중국 대형 금융기업 홍콩의 BTC 현물 ETF 승인 신청. 중국의 대형 금융기업 하버스트 글로벌이 홍콩 증권선물위원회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이르면 올 봄 홍콩에서 최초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수 있으며 에스에프씨는 현금이 아닌 비트코인 현물 정산 방식의 ETF 출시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뉴스, 비트코인 급등, 유동성 증가세로 이어져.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최근 비트코인의 급등과 이로 인한 매수세의 급증, 숏 포지션 청산 가능성을 지목하며 비트코인 상승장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주말간 약 구 퍼센트 상승하여 사만 삼천삼백삼십칠 달러를 기록했으며 이는 강세장 전환의 신호로 해석됩니다. 일곱 번째 뉴스, 그레이스케일 GBTC 매도세 둔화와 미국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비트코인 반등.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매도세가 둔화되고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언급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인해 암호화폐 가격이 반등했습니다.
지비티씨의 자금 유출 흐름은 확연하게 줄어들었으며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아이비아이티의 성장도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미국 연준 에프오엠씨의 기준금리 인하 신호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도왔으나 미국 거시경제 호조로 인해 연준이 금리 인하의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에 블록체인 관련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